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 그 꿈이 무슨 꿈이었는지 생각이 안 납니다. 아... 올게 왔어요. 이 날을 기다렸고 언젠가는 이 날이 올 거라고 예상은 했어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좋아해, 니네? 에? 아, 물어보는데 아, 왜 그렇게 좋아하세요? 왜 웃어? 좋아? 야, 매니저, 며칠 전에 치킨 처먹은 새끼들 다 환수해와. 너도 토해내, 이 새끼야. 씨.
이러고 어디감?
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
아, 어, 어지러워. 출금 안 했어, 이 씨부랄 새끼야. 너 같은 새끼들 위해서 그래서 준비했어. 됐어? 좋아? 그만 물어봐. 죽여버리기 전에. 아, 또 빠진다. 아, 개새끼들. 야, 그냥 됐고요. 그냥 다 가져가세요. 손실 뭐 하루 이틀인가? 야, 그냥 이것도 가져가. 야, 여기 그 만 칠천 원 있거든. 야, 가져가, 개새끼야. 다 가져가, 이 씨부랄 새끼야, 그냥. 아, 머리 아파. 야, 이건 진짜 못된 새끼들이 운전을 하고 있어. 방송 키기가 되게 좀 망설여졌고요. 방송 뭐 늦게 켰다고 하시는데 방송을 지금 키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일찍 키고 싶어도. 이럴 거면 내가 왜 돈을 벌었지 생각도 들고, 차라리 그냥 계속 제자리에서 허우적 거릴걸. 그럼 이런 상실감도 없을 텐데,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계속 쇼만 잡을 거야. 담보금 그냥 솜사탕 마냥 사르르 녹기 전까지 그냥 계속 쇼만 칠 거야. 나는 롱 안 잡을 거야. 아, 만약에 오늘 빅쇼트가 한 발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이억을 간다면은 진짜 그땐 출금. 이젠 정말로 떠나보내고 나니 소중함을 알겠어요. 이제는 진짜 출금을 할 거고, 어, 다시 보기 여러분들 그거 제가 지운 게 아니고요. 운영자가 지웠나 본데 뭐 말도 없이 지우고 막 그러네. 그래서 지금 생각한 게 뭐냐면요, 유튜브 다시 보기 풀영상을 멤버십을 좀 싸게 해서, 아, 그럼 말을 해봐. 깎아줄게. 싸게 줄게. 얼마면 되는데. 제시. 아, 구백구십 원?
아니 어떤 채널?
알았어. 구백구십 원 검토해보겠습니다. 긍정적인 검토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구백구십 원, 씨부랄. 아, 어지러워.
아니 다시보기 채널을 누가 유료로 보냐?
아이, 미친아, 그럼 그 돈 내고 봐, 이 미친년아.
개빡치네 나.
도네이션을 쏘면서 지랄지랄이야. 채팅 안 쓰면은 일 년 정기구독이구만. 구백구십 원 해봐야 일 년에 씨부랄 만원이야. 담배 두 갑 참으면은 다시 보기가.
투네이션 오천 원은 안 아까워도 다시보기에 구백구십 원 쓰는 건 아깝지.
<laughs> 저거 진짜 도베르만 독종 새끼네, 저거.
이 씨발 똥돼지 새끼야.
반성님 좋아하고 재밌어서 오래 보고
아니 병신들 진짜.
어디서 공부해도 너보다
아 씨부랄. 아 자기야, 아 오빠 청심환 하나 줘봐. 아니 개새끼들이 왜 그렇게 깝치지? 어디 갔어? 아 일로와봐. 아 나 씨부랄 진짜 무슨 말을 못하게 하네. 야 여러분들, 저는 그 대신에 입장할 때 광고 안 떠요. 고마운 거는 몰라주고 항상 왜 그래? 잠깐만, 그러면 광고를 볼까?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몸으로 때우세요. 나갔다 오시면 광고 뜰 거야. 한번 테스트 좀 해주라 매니저.
야, 말 놀부년아 고속.
안해. 그냥 안 할게 얘들아. 예? 아니 내가 백만 원이 없어가지고 이런 세상욕 다 처먹어야 돼? 안 할게요 여러분들. 진짜 완전한 전의를 상실한 폐잔병입니다 지금 저 입장은요. 이게 지금 수익이 수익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까 마이너스가 한 삼천 가까이까지 갔다가 그거 손절하고 이거 지금 다시 잡은 거예요. 이거 오늘부터죠 여러분들. 지금부터 바이비트 외 다른 거래소에서 이쪽으로 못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예, 미리 경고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내일까지 아마 옵션 만기? 그것 때문에 오늘 횡보할 상황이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저는 지금 마음을 먹었는데 그동안 샘플 추출, 아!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매도 주문이
오늘 할복이 나가든가 이억까지 가든가 둘 중에 하나야. 자, 킹콩 짝짝이, 자, 뿅망치, 트로이 목마, 모든 퍼즐의 조각이 완성이 됐어.
야, 친구들한테 이 방송 본다고 자랑했는데 그런 인생에 도움 안 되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저기 좀 선 넘는 새끼들 다 차단 박을게. 저런 십 센티미터들 저거 내가 아이큐 따놔가지고 개새끼들 저거 진짜. 외신 러시아 천연가스 거래 비트코인 결제 허용. 그만하자. 안해 안해 이제. 아, 아, 아.
속보다 러시아가 천연가스 판매 비트코인으로 결제 맞는데 천연가스 일이 러시아고 알지.
아, 잘 놀다 간다.
그거 찔도 몰랐다고 죽는 소리 낼 거면 매매는 왜 하냐. 공기밥 추가해.
아,
박사장 내가 겸손하라 했지? 지금이라도 삼천 빼고 삼천으로 초심맹해라.
아, 괴로워, 씨부랄. 아, 좋다. 다들 축하해주세요. 올게 왔어요, 드디어. 축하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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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련해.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그러니까 빼랄 때 뺐어야지. 꼴에 남자라고 안 빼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 그냥 빼지 말고 가지고 있어봐. 혹시 모르잖아. 기적이 일어날지.
<laughs>
인터가 아니어 지금 시작함.
아, 후련하네요. 한편으로는 이제 좀 쉴 수 있겠다. 아, 음악을 너무 슬픈 것 가니까 멘탈이 더 안 잡히네. 이거 진짜.
힘내 호두형.
아, 설운도가 부릅니다. 원점.
내려올 것 같지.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그러니까 빼랄 때 뺐어야지.
그만해!
꼴에 나.
속이 좀 시원해. 그거면 만족해요 여러분들. 잘 됐네요 차라리. 자, 저도 좀 한편으로는 속이 좀 족같아. 아, 씨부랄 진짜 정신이 안 잡히네. 아, 그만한다니까 왜 올라가는데. 아,
오빠, 이걸로 담보금 조금이나마 보태고 갈게요.
아, 개새끼들아. 아, 나 좀 그만 괴롭혀. 아, 누가 이렇게 자꾸 올리는 거야. 자, 한 시 됐는데 펌비도 뜯어갔어요. 치킨 뜯어가, 펌비 다 뜯어가. 어떻게 내가 어디에 장단을 맞추란 얘기야. 예, 많이 안 말해요. 그냥 아까 그 본전만 되돌려 주시면은 진짜 착하게 살 테니까 빨리 되돌려 주세요. 나 지금 장난할 기분 아니니까. 지금 비트파이낸스에서 올리고 있다는데 비트파이낸스면 중국이잖아. 한 번만 살려주세요. 착하게 살게요. 번역입니다.
救救我一次吧，我会善良地生活。
이 메시지가 전달이 되도록
救救我一次吧，我会善良地生活，会善良地生活。
한 번만 살려주세요.
救救我一次吧，我会善良地生活。
주주오 이스바우 할셜딩 샤도. 아, 이거 나오자 그냥. 아유 씨부라 진짜 그만하자. 잘 놀다 갑니다. 자, 많이들 따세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휴, 아, 아, 좋다. 차라리 후련하네요. 좀 나오고 나니까 정신이 좀 들고. 아, 씨부랄 진짜 맛이 가네요. 맛이 가 진짜. 아, 어, 내가 정신이 없어서 쟤 뭐라는 거야.
대수.
중국인이 와서 술상을 피라고? 아, 씨부랄 진짜 속이 다 타들어가네 진짜. 아, 담보금 너무 초라해졌다 진짜. 아니지, 사실 따지고 보면은 오천이란 돈도 존나 큰 돈인데 한 천만원 빼고 담보금 놔두고 나머지 빼서 카니발 한 대 살까? S클래스가 씨부랄 카니발이 됐어. 맨정신에는 못 있을 것 같고 한 잔 빨게. 예, 자리 좀 비울게요. 예, 저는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여러분들. 다 한 잔 먹고 그냥 다 잊을게요 여러분들. 아, 나 좀 맨정신으로 좀 너무 멘탈이 맛이 간다.
닭발이라도 하나 먹을까? 아, 지금 시키면 또 언제 오냐. 근데 주소를 알려주면 닭발을 시켜준다고? <laughs> 복면 쓰고 네가 올라고? 가스총 들고 온다고? 올 테면 와봐. 나 밖에 나갈 때 방독면 쓰고 다녀. 돈도 아깝지만요, 이 나란 남자가 끝이 어딘가 한계를 테스트해보고 싶어서 매매를 십 년 동안 했는데 이렇게까지 올라간 적이 없었어요.
형 오늘 대체 했잖아요. 부터 뭐 봐야지.
그래서 이걸 잘 살려보고자 내 자존심이 갈린 느낌이라서 이 마음의 상처가 되네요, 여러분들.
형님 하루 방송 스트레스 어떻게 푸세요?
아유, 넬리쿠야, 왜 방송 스트레스 받아? 아니, 넬리쿠야, 너 시청자 세 명 데리고 방송하는데 그걸 스트레스 받아 하면 어쩔라 그래?
어.
아, 내가 진짜 여러분들 대부분 지금 손실난 게 이 방송 안 할 때 매매할 때 손실이 좀 많이 났어요. 이제 앞으로는 그냥 방송할 때만 매매를 하... 아, 이게 몇 번째나 벌써. 야, 내가 출금해놓고 이거를 손실났다고 구라치고 막 그런 놈으로 보여? 차라리 그랬으면 실속이라도 챙겼죠, 여러분들. 했으면 했다고 저는 말하는 성격인 거 아시잖아요. 아니, 내가 거지 코스프레를 했어? 아니, 그러면은 여기서 금송아지라도 하나 갖다 놓고 뭐 맨날 여기서 뭐 어디 출장 뷔페라도 부르고 뭐 그러고 술 마실까? 그거 왜 병신 같은 기적의 논리야 자꾸. 남들은 뭐 그냥 종로에서 뺨 맞고 와서 화풀이 한다는데 저 병신들은 어디 도지에서 뺨 쳐맞고 나한테 와서 괜히 화풀이 하는 거예요. 그냥 못 본 채 하고 넘어가자니 좀 짠하기도 하고, 그지? 그럼 어쩌겠어. 우린 다 가족인걸 다 품고 가야지.
거지 코스프레라니 말이 심하네. 그냥 거지같이 생긴 거야 이 새끼들아.
어, 좀 안 보인다고 너무 막말들 하지 마시고 인생은 부메랑이에요. 나뿐만 아니라 다른 방송이든 혹은 일상생활이든 마인드를 좀 바꿔보세요. 그럼 나한테 치킨이라도 하나 사주겠지. 뭐 이런 마인드로 가야지. 나 뒤졌으니까 저 개새끼도 같이 죽었으면 좋겠다. 뭐야 그게 씨발 뭐 물귀신도 아니고 진짜. 오늘만큼은 여러분들 매매를 하루라도 좀 쉬자. 징그러워서 못하겠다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보너스 같다 아무리 봐도. 일단 걸어놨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시작됐고요. 십억 정도 들어갔네, 그지? 아니, 안정적으로 팔백만 벌고 나올게요. 일당만 벌고. 나 지금부터 여러분들 손실 본 거는 그냥 머릿속에서 리셋 시키고요. 이제부터 발생하는 손실 수익만 다시 계산 들어가자. 에, 이거 팔백만 먹고 그 알바비나 벌고 나올게요. 어, 됐어요. 그냥 이게 내 길이 맞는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원래 바코드로 초심 찾았다! 이거지! 그렇지. 계속 내려가야지.
형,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좆같은 선글라스는 도대체 왜 쓰는 거야?
개눈 박았어.
형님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아! 아, 댕기야! 나 좀 살려줘라, 댕기야. 어떻게 된 거야? 너 죽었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살아있었네. 사실 내가 이억을 가게 된 계기 중에 가장 큰 재물이 댕기였어요. 너한테 굉장히 전립선이 자극받았어.
뭘 살립니까? 유유저도 형님이랑 같은 곳에서 숏 갈기고 싹 다 잃었습니다.
아!
어떤 대형 호구 새끼가 숏 잡았나 했더니 씨부랄 너였냐? 와, 어질어질하다. 그걸 지금 말하면 어떡하라는 거야.
기록으로 형님 방송 훈수하며 보다가 동변상련의 느낌으로 왔습니다. 유유.
진짜 댕기야, 나는 네가 잘 될 거라고 근데 믿어 의심치 않아. 언제든지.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아니요, 사실 아직 십억 넘게 남긴 했는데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 하락입니다.
너도 뒤지고 싶냐? 야, 나는 당장 저 새끼 내일 밥값 걱정하고 있었는데 댕기야, 너 그거 성희롱이야 나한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뭐야? 휴.
형님 유행어 나올 때가 됐습니다. 쥐, 지금이라도.
이게 뭔 비둘기 대가리 빠른 소리야. 댕기야, 형 죽겠는데 지금 그런 농담이 나와? 자, 이거 이제 막잔을 할게요. 이제 마무리 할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오천 돌파했는데 이 포지션은 오버나이트 쪽으로 가닥을 잡고 가볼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짠.
자, 고생들 하셨어요. 늦은 시간까지. 일단 마무리 막곡 듣고 방종할게요.